분명히 지금 시장은 어렵습니다. 낙폭도 큽니다. 그러나 우리가 지나면 느끼듯이 시장이 어려울 때 반드시 진흙 속에서 진주가 나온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어려운 장일수록 고수들의 말이 더 중요하지 않은가 싶습니다. 오늘도 김종철 대표님의 신의 한 수를 청해 듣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지수가 밑으로 급락을 주고 있습니다. 주가가 위로 올라갔을 때 지금의 이 흐름의 모습은 우리가 마디존 구간, 장대봉이 나왔다든지 아니면 이제 V홈파 등에서 위에서 마디존 구간이다 그러는데 이게 좀 생각보다는 좀 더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현 시점에서 우리한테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라는 겁니다. 이럴 때 우리가 소위 결자해지, 얘가 왜 뭐 때문에 이렇게 빠져 내려가는지를 봐야 되죠. 그럼 지금은 딱 두 가지죠. 수급상을 볼 때는 외국인들의 매도이고, 그 다음에 종목 섹터별 볼 때는 반대 종목군의 하락이죠. 이 두 가지가 어떻게 될 것이냐라는 겁니다. 일단 먼저 이 외국인들의 매도를 보면 환율의 문제입니다. 환율이 기본적으로 우리나라 전체 환율은 1150원을 평균 단가로 해서 이 밑으로 내려갔다가 지금처럼 다시 올라가고 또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서 평균 1150원 중심에서 움직이는데 얘가 위로 튕겨 올라가면서 시장의 불안감을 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일단 먼저 외국인들의 매도를 매수로 돌릴 수 있는 그 계기, 즉 환율이 올라갈 때 꺾이는 걸 봐야 되겠죠. 그럼 올라갈 때 마디존은 1120원대 마디존이 있겠죠. 여기까지 가는지 안 가는지 우리가 봐야지 알겠지만, 위에 상단은 1120원이 여기까지 갈 건가 알 건가. 그러면 이게 올라가다 환율을 꺾어줄 수 있는 변수는 뭔가 할 때는 8월 26일, 오늘이 17일이죠. 8월 26일을 보셔야 되죠. 이때 과연 지금 현재 상황이라면은 한에서 금리를 올릴 가능성이 높은데, 결국 금리 올린다는 것은 우리의 원화 가치를 높인다는 거니까 이때 과연 원달러가 어떻게 되는가, 이 부분을 캐치하는 것이 첫 번째고요. 그런데 여기에 무효하게도 하나가 같이 걸려 있어요. 우리가 만약 금리를 올린다 하더라도 같이, 그러니까 미국 시간은 같은 날짜입니다. 8월 26일 날 잭슨홀 미팅에서 만약에 테이퍼에 대한 얘기 나오면 이게 또 없어져 버립니다. 그래서 어쨌든 8월 26일 날 여길 디데이로 해서 과연 이 환율이 어떻게 되는가, 외국의 이 전체 수급이 어떻게 되는가, 이거 우리가 봐야 되겠고요. 그다음에 그냥 가까이 봤을 때는 코앞에 어떤 부분이 놓여져 있냐면은 바로 FOMC 의사록이 수요일 날 미국 시간입니다. 수요일 날 공개가 되고, 그다음에 미국 시간으로는 금요일 날은 옵션 만개되기 때문에 이 어떤 변동성 구간에서 어떻게 움직이는가 이걸 봐야 됩니다. 자, 근데 이제 이런 게 중요해요. 어바웃 무슨 얘기인지는 알겠어요. 뭐 다가온 날짜에 뭐뭐가 중요하다. 근데 실질적으로 내가 시장을 봐가면서 어떤 타이밍, 오늘이 위험하구나, 오늘이 지금부터 뜨는구나 하려면 이건 별개 문제라는 거죠. 그러니까 항상 빅픽처와 디테일이 중요한 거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화면 한번 보시죠.
화면을 지금 보시면요. 일부 제가 준비해놨는데요. 이게 지금 주가가 위로 올라가다가 여기 보시면 이 장대 맨날 제가 이렇게 올라가다가 얘가 그냥 올라갈 때 한 3300선 정도는 얘가 마디종이기 때문에 조심해야 된다 해서 우리가 의미선 3선을 배운 바가 있습니다. 얘가 3300을 돌파할지 아닐지 아무도 모르는 거죠. 그때는 바로 이렇게 신호를 보는 거죠. 아, 너가 장대 양봉을 줬구나. 네가 벌써 위에서부터 넌 조심해야 되는 사인을 주는구나. 그래서 제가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요. 얘 일단 어쨌든 지금 마틴게일 구간에 들어와 있습니다. 122, 240 마틴 구간에 와 있잖아요. 그럼 얘가 위에 경제 주변적인 요소로 봤을 때는 FOMC에서 뭐라고 언급되는 얘기가 나오는지, 또 그다음에 우리의 금통위와 딕슨 노티스 어떻게 나오는지 이걸 봐야 되는데 실제로 스마트머니는 움직인다면 먼저 움직일 거라는 거죠. 그럼 얘가 이렇게 내려갈 때 어떻게 움직이냐는 것을 옆에 비교되는 차트를 넣어놨습니다. 이때 가장 먼저 필요한 것은 뭐냐면요. 이렇게 음봉일 때는 함부로 대충 속칭 찍으면 안 됩니다. 여기가 바닥일 거냐고 들어가면 안 되고요. 이 꼭지 중에 하나는 음봉 전화가 꼭지고요. 왜냐하면 수급이 깨지는 거니까 음봉 전화가 꼭지고요. 얘가 바닥을 찌르려면 바닥 중에 하나는 어딘가 양봉을 줘야 됩니다. 이게 작년 3월 달에 그랬는데 이렇게 내려가다가 그냥 마이너스 음봉 말고요. 쭉 내려가다가 어딘가 장대로 플러스 음봉을 줘야 얘가 움직인다는 거죠. 그래서 내가 눈으로 확인하는 건 이렇게 급락을 줬으면 급락 다음에 필요한 것은 반드시 급등. 얘가 올라갈 때 완만하게 올라가주면 이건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습니다. 무조건 급등을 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맨 뒤에는 급락 급등을 줘버리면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 그냥 부연밖에 되질 않습니다. 여기처럼 급락, 급등, 맨 마지막에 완만한 턴에 이런 패턴을 보여줘야 여기처럼 여기랑 여기랑 구별되는 건 급락 급등 다음에 얘는 또다시 급락이고요. 급락 급등 다음에 완만을 주고 있죠. 그럼 이거는 이미 시장에서 악재가 반영됐다는 것을 제가 보여주는 겁니다. 저걸 뭐냐면 크로스 체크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내가 알고 있는 어떤 나오는 뉴스를 가지고 내가 실제로 실전에 내가 베팅을 쏠 때는 소위 스마트머니가 어떻게 하는지 외국인 매매가 어떻게 하는지 봐야 되잖아요. 그냥 아 대충 뭐 26일 정도면 아니면 FOMC에서 어쩌고 저쩌고 봤자 의미가 없고요. 실제 그것이 괜찮은 내용이면 바로 이런 패턴을 준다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 필요한 것은 바로 장대 양봉이 나왔을 때 아, 넌 드디어 다시 움직일 수 있구나라는 거고요. 지금 음봉이 나올 때는 아직까지는 아깝지만은 아직은 위로 올라갈 때마다 조금은 더 리스크 관리하면서 움직이는 것이 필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한 가지, 지금 시간이 별로 없으니까 얘기를 말씀드리는데요. 다만 얘는 M파동이 남아있어요. 그 M파동이 남아, 특히 그 반도체 종목에서 M파동이 남아있는데요. 그 M파동은 여전히 아마 여러분들이 아마 익숙하실 겁니다. 2018년도 장 폭락을 줬을 때 얘는 그냥 빠지지 않아요 라고 얘기했던 거예요. 이게 다 사실 M파동 구간 중에 하나였거든요. 얘는 그냥 주가가 하단으로 내려가지 않고 M파동 구간으로서 세척의 배가 옵니다라고 했던 그 구간을 아마 여러분들이 기억하실 겁니다. 여기 있네요.
여기 보시면 이게 M파동입니다. 일단 얘가 내려가면 외국인들의 매도가 매수로 돌아야 되고 반도체가 강하게 돌아야 되는데 이렇게 60이 외봉에 꺾을 때 그냥 안 빠집니다. 참고로 여러분들 비트코인 차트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도 그렇게 내갔다가 뜨는 이유는 외부에서 끝나지 않는데 지금 반대추가 전부 다 외부로 꺾어지고 있습니다. 타이밍 문제지 결국엔 다시 들어오셔야 됩니다. 다시 들어올 때 신호는 종합이 일단 먼저 장대 양봉을 보여주고 환율이 진정되는 모습을 봐주면서 그때 대응의 전략으로 준비하신 것이겠습니다. 자, 오늘 이런 가운데서 우리가 살펴볼 종목은 세 종목을 준비해봤습니다. 삼성바이오, 뭐 이건 단골을 많이 맞았던 종목 중 하나였었죠. 일단 이때 하나의 꿀팁이요. 그래서 지금 주가가 밑에서부터 움직인다 하더라도 보세요. SK하이닉스가 조금 더 하락 폭을 줄이고 움직인다 하더라도 얘는 아직까지 큰 의미가 없는 게 얘는 이렇게 바깥에다가 빅 캔들을 뿌려버리면 얘는 발의 방향이 밑창으로 움직이는 음봉이죠. 주도주 섹터들은 어떻게 움직이냐면 발의 방향이 이렇게 위로 움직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어떤 종목을 고를 때는 관성을 이용해야 돼요. 그러니까 밑으로 내처박히는 걸 그냥 쏘지 마시고요. 얘가 관성의 힘을 가지고 움직이는 종목군에서 이렇게 조정을 받아도 발의 방향 위로 움직이는 종목이 저점 매매가 있습니다. 다만 요건 100만 원대 근처에서 왔다 갔다 할까 싶으니까 그건 좀 보시고요. 이건 뭐 바이오 섹터의 파운드리다라고 할 수 있겠죠. 그다음에 한올 바이오. 요건 뭐 아침에 남인호 소장님 소개도 말씀드렸지만은 워낙 고점 대비 주가가 많이 빠져 있고요. 자가면역 치료제와 연결돼서 관심 있게 보셔야 됩니다. 다만 역시 위로 올라가는 쫓아 미팅이 아니라 위로 올라가다 내려갈 때마다 부분적인 관심이고요. 이오테크스니스. 결국 지금의 장세는 딱 두 가지밖에 없어요. 제약바이오 섹터하고 4차 산업 섹터. 이 중에서도 실적이 되는 부분들이 커버가 되는 섹터. 이를 좀 중심으로 보셔야 되겠습니다. 결론, 지금 장은 아직 아쉽지만 얘가 일단 먼저 얘가 먼저 매수가 강한 양봉주 하나가 바닥인데 아직 그건 오지 않고 있다. 다행인 점은 코스피가 마틴 결정이 왔기 때문에 여기서부터는 그냥 일방적인 폭락보다는 잠깐만 조절할 거다. 그때는 강한 장대 양봉과 환율, 외국의 매매 요걸 보면서 반급을 조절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나의 투자의 목적은 바로